추워. 야, 추운데 왜 불러냈어? 아, 진짜. 뭐, 왜? 아, 진짜 딱 잠들라 그랬는데. 왜 부른 거야? 뭐야, 이거? 헐. 빼빼로? 올, 웬일이야? 오이, 잘 먹을게. 야, 근데 왜 딸랑 한 개밖에 없어? 어? 너무한 거 아니냐? <laughs> 왜 빼빼로가 하나밖에 없는지 설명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. 씨, 돈 없었냐? 알겠어, 봐줄게. 근데 너 안 추워? 이 시간에 나왔대. 아, 오이, 담요도 가졌어? 짱 좋군. 근데 너는 이 아몬드 빼빼로를 한 개만 사오면은 진짜 누구 코에 갖다 붙이라고 한 개만 사왔어. 에휴, 기가 사왔으니 먹어준다. 지금 뭐 입이 좀 심심하기도 했고. 자, 하나 먹어라. 역시 빼로빼로는 아몬드지. 근데 이 시간에 왜 불러냈냐? 앞으로 뭐 할 거냐고? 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. 아무 생각 없이 살았는데, 어? 내가 언제 앞으로 뭐 할지 생각하고 살았냐? 자, 팥빵 좀 먹어. 네가 사놓고 네가 먹지도 못하냐? 에휴, 뭐 어떻게든 살아주겠지. 갑자기 그걸 왜 물어? 응?
뭔 뚱딴지 같이 갑자기 널 기다려줄 수 있냐는 소리 뭔 소리야. 야, 야, 웬만하면 너 되게 잘 기다려줬어. 잘 생각해봐. 봐봐라. 너 지각해서, 어? 화장실 청소하고 끝날 때까지 기다려줬지. 응? 물론 네가 그날 떡볶이를 사주긴 했어. 하지만 어쨌든 기다려줬잖아? 그리고 가끔 내가, 응? 매점 갈 때 친히 널 데려가 주잖아. 아니야, 너 보고 계산하라고 데려간 게 아니고, 너도 같이 매점을 즐기면 좋을 것 같아서? 넌 참 말 이상하게 한다. 무튼 난 너 되게 잘 기다리지. 매우 잘 기다리지. 어쨌든 너랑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친구해준 거 보면 너 엄청 잘 기다리는 거 아니냐? 응? 아니 뭘. 꼭 뭘 기다리기보다, 어쨌든 그만큼 나는 인내심이 좋다. 너랑 친구도 해주고 뭐 그런 말이지. 일단 그래가지고 그런 말을 왜 해? 응. 수능 끝나면. 뭐? 헐, 대박. 군대 간다고? 헐. 야, 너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, 어? 그런 중대사를 막 혼자 결정하냐? 헐. 너 지금 너 군대 면회 오라고 지금 빼빼로 사준 거냐? 헐. 헐.
바로 가? 너 부모님한테 말했냐? 그냥 가? 헐, 미친 거 아니야? 학교는? 진짜 가냐? 그럼 며칠 안 남았잖아. 아니, 난 모르겠어. 기다려는 주지. 내가 언제 너 안 기다렸냐? 기다려는 주는데. 그냥 좀 당황스러워서. 응. 근데 너 뭐 군대를 그렇게 빨리 갈라 그래? 아직 다른 사람들 보면 이렇게 하고 가고 그러는데 넌 뭐가 그렇게 급하냐? 뭐? 너 뭐라 그랬어? 어? 거짓말이지. 나랑 제대하면 연애하자고? 고, <laughs> 너 무슨 말 하는 거야? 야, 너랑 나랑 몇십 년을 친구였는데.
근데 너 오랫동안 나 좋아했다면서 왜 그때 입안에 햇님이랑 사귀었냐? 너? 이건 뭔가 말이 맞지 않는 것 같아. 네가 오랫동안 나를 되게 좋아했는데 왜 입안에 햇님이랑 사귀었는지 한번 설명해봐. 갑자기 너의 마음에 대한 의심이 생겼어. 뭐? 야, 내가, 어? 선배한테 고백받았다고. 그게 화가 나서 홧김에 그랬다고? 너 그게 말이냐? 내가 그때 너, 야, 씨, 이건 엄연히 다르지. 내가 그 오빠랑 사귀었어? 근데 넌 사귀었잖아. 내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데. 진짜야? 지금 네가 하는 말들 진짜냐고. 야, 잠깐만. 너 왜 군대 갔다 오면은 왜 바로 나한테 결혼하자고 해? 야, 씨. 야, 너 군대 갔다 오면 내 나이 21야. 어, 그런 꽃다운 나이에 어떻게 시집을 가냐? 말이 된다 생각하냐? 그것도 너랑. 야, 내가 너무 아깝잖아. 물론 네가 나라를 지키고 그러는 건 매우 고맙게 생각해. 근데 너도 그 나이가 아깝잖아. 근데 무슨 그때 갔다 와서 결혼이야. 너는 왜 기승전결이 없어? 야, 이제 가기 전에 사귀자고 했으면 어? 군대 갔다 와서 정식으로 사귀고 그 다음에 바로 결혼하자니 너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어? 물론 나도 너에 대한 감정이 있어. 근데, 어떻게 바로 중간 과정 없이 결혼이야? 어? 우리도 막 그런 거 있잖아. 꽁냥꽁냥하고, 어? 그, 어? 좀 막, 어? 싸우다 헤어지기도 하고, 그러다 다시 만나기도 하고, 막 그런 게 있잖아. 가슴 아픈 막 첫사랑 이런 것도 해보고, 그런 나이인데, 너는 무슨, 뭐 아무것도 없이 결혼을 하재. 제정신이냐? 야, 갑자기 빼빼로 하나 사다 주면서 기다려달라고 하더니 이상한 소리만 빙빙 하더니 갑작스럽게, 어? 결론은 왜 결혼하자로 끝나? 이 상황을 내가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? 아니, 하긴 하겠지. 결혼, 아니, 안 하진 않아. 할 건데, 야, 너는 무슨 고백을, 어? 고백 한 번에 무슨 결혼하자 프로포즈까지 하냐? 진짜, 아, 뭔가 나의 로맨틱한 로망이 다 깨져버렸어. 감성에 취할 시간을 주지를 않네, 주질 않아. 몰라, 이 나쁜 놈아. 대답 안 해줄 거야. 너 제대로 프로포즈도 안 하기만 해봐. 그런 거 어떻게 여기서 빼빼로 하나에 뭐 대답하는 여자가 어딨냐? 안 해, 안 해. 대답 안 해. 씨. 갈 거야, 나. 진짜 그냥 날로 먹으려고. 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, 진짜. 어? 그렇게 날로 먹는 거 아니다, 너. 왜? 왜 가지 말래? 뭐? 뭐 뽀뽀? 미쳤어? 너는 진짜 애가 뭐 중간이 없어. 갑자기 사귀자고 기다려달라 했다가 사귀자고 했다가 나머지 마지막 결혼으로 끝나더니 그리고 나름 기다려주기로 하고 사귀기로 해준 사람한테 그 첫날에 뽀뽀를 하더니 넌 제정신이냐? 아, 진짜. 몰라, 눈 감던가. 그렇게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어떻게 뽀뽀하냐? 야, 눈 딱 감아라, 너. 진짜 뜨기만 해봐. 야, 나 간다? 간다고! 아무튼, 들어간다. 안녕?